친절한 인기와 함께하는 고품격 명품 영어 회화 I'm speaking입니다. 안녕하세요. I'm speaking 인기입니다. 음, 여러분, 우리는 항상 이 북적거리는 세상에서 정말 수많은 많은 소리에 둘러싸여서 살고 있다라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차, 지하철, 핸드폰, 라디오, 티비, 뭐 청소기 소리 등등 뭐 굉장히 인위적인 소리들 많잖아요. 자, 그리고 보면은, 음, 혼자 조용히 지낼 수 있는 기회가 참 드문 것 같아요. 그리고 간혹 그런 기회가 오면은 또 어떻게들 하실 것 같으세요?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집에 혼자 있을 때 얼른 티비 켜시고요. 또 차에 올라타시면은 막 라디오부터 켜시고요. 이동하는 중에도 계속 엠피쓰리 귀에다 꽂고 음악 들으시고요. 그쵸? 자, 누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Never be afraid to sit a while and think. 그러니까 잠시 동안 가만히 앉아서 이 사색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인데, 이 가끔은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이 조용함을 즐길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 고요함 속에서 사색을 하고 생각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고요함을 즐기는 것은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 최고의 휴식이라고. 네. 자, 여러분들도 오늘부터라도 하루에 뭐 오 분, 십 분이라도요, 시간 내서 조용, 조용한 곳에 좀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사색 좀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아, 아예 이왕 하시는 거 그냥 우리 speaking 수업 듣기 전에 하고 오세요. 한결 좀 더 이렇게 가벼워진 머리와 기분으로 수업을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let's give it a try. 한번 해보자고요. 오케이, 그러면 오늘 레슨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Don't go away, I'll be right back. 자, 성공으로 가는 영어 레슨 팔, Part 투 들어갑니다. 아, 이 의견 교환이란 단순히 서로의 생각을 그냥 이렇게 쭉 나열하는 게 아니라 상대의 의견에 동의를 하고 맞장구 쳐주면서 그 의견에 대한 대화가 쭉 이어지는 거죠. 자, 이때 내 생각이 상대의 의견과 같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이 동의의 표현들 알아놓지 않으시면 안 되겠죠. 지난번 레슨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동의의 표현이야말로 상대로 하여금 내가 그 사람과 같은 편임을 믿게 해주고 더욱더 대화의 결속력을 높여줄 수 있어요.
음, 상대가 막 신나서 본인의 의견을 말하는데 그냥 또 너무 성의 없이 혹은 건조하게 뭐 그렇지 그래 이렇게 말하면 분위기 어떻겠어요? 수습 안 되죠. 자, 그래서 상대와 내가 같은 의견을 가지고 있을 때는 그래, 네 말이 맞아. 어, 맞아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거거든. 좀 이렇게 기분 좋게 맞장 붙여주는 것도 이 대화의 중요한 전략, 중요한 대화법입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상대의 의견에 동의하는 표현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지난번 레슨에 이어서 오늘 마저 정리를 좀 확실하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슬슬 오늘 대화 내용 한번 볼게요. 음, 어떤 표현들로 상대에게 의견을 묻는지, 그리고 상대의 의견에 맞장구를 치고 동의를 하실 때는 또 어떤 표현을 쓰는지, 그다음에 대화 전체적으로 어떻게 흐르는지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초점 맞춰서 내용 먼저 한번 들어보실게요. 준비되셨죠? Okay, let's watch the skit first.
What do you think is the best way to get rid of stress?
Well, I think traveling is the best.
Yeah, you're right. Traveling makes us refresh ourselves.
That's exactly what I think.
What do you think is the best way to get rid of stress?
Well, I think traveling is the best.
Yeah, you're right. Traveling makes us refresh ourselves.
That's exactly what I think.
Okay, let's take a look at the conversation line by line. 자, 어떤 상황이었어요? 회사에서 두 직장 동료가 뭔가를 얘기하고 있죠. Drinking coffee. 커피 마시면서. 아, 저번에 나왔던 대화에서는 그 또 다른 제삼의 회사 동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서로 얘기를 하고 있더니만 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하고 있나요? 근데 여기 우리 여자 주인공이 한숨까지 이렇게 푹 쉬, 쉬면서 표정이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았어요. 자, 일단 먼저 여자 주인공이 뭐라고 했냐면은요. What do you think is the best way to get rid of stress? What do you think is the best way to get rid of stress? What do you think is the best way to get rid of stress? Okay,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당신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넌 뭐라고 생각하니? 자, 의견을 물어볼 때 우리 쓰는 질문 패턴이죠. 자, 그리고 문장 어떻게 연결됐죠? Is the best way to get rid of stress. 스트레스를 없애는 최상의 방법. 스트레스를 없애는 최상의 방법이 뭐라고 생각해? 라고 상대의 의견을 물은 거예요. 자, 여기서 get rid of라는 표현 나왔죠. Get rid of. Get rid of라고 하면은 뭐뭐를 없애다 라는 뜻이죠. 자, 근데 여기서는 get rid of 뒤에 stress가 붙었죠. Get rid of stress. 그래서 스트레스를 없애다, 풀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get rid of stress, get rid of stress라고 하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이 스트레스를 풀다라고 할 때요. 이 풀다라는 뜻에, 여기서의 이 풀다라는 뜻에 relieve, relieve라는 동사를 써서 relieve stress, relieve stress라고 말하기도 해요. Relieve stress, relieve stress. 자, 이것도 알아두실게요. 자, 그래서 uh, what do you think is the best way to relieve stress? 요렇게도 말씀하실 수 있겠죠. 오케이. 아, 그래서 이 여자분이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she's so stressed out. She's so stressed out. 스트레스가 완전 많이 쌓인 거예요. 스트레스 너무 지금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스트레스가 많이 쌓일 때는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떻게 스트레스를 풀지에 대한 질문을 동료에게 하면서 이제 의견을 묻는 거예요. 좋은 질문이네요. How about you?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What do you think is the best way to get rid of stress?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Uh, in my case, 저 같은 경우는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uh, simply I go shopping or see a movie. 나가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구경하고 뭐 쇼핑 사기도 하고요. 돈이 있다면 <laughs> 영화를 보면서 막 슬픈 거 보고 막 울기도 하고, 그다음에 너무 웃긴 영화 보면서 미친 듯이 막 웃기도 하면서 잠시 잠깐이나마 이제 그때 걱정거리나 스트레스를 좀 잊어보려 하기도 하고요. Well, sometimes I sleep all day long. 하루 종일 잠만 자기도 하고. 음. 뭐 이런 식으로 좀 여러 가지 각자 나름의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 다들 있으시죠? 예. 자, 요 대화 속에서의 남자 동료는 뭐라고 대답을 했는지 한번 볼게요. 뭐라고 했냐면, Well, I think traveling is the best. Well, I think traveling is the best. Well, I think traveling is the best. 글쎄, 내 생각에는 traveling, traveling, 여행이죠. 여행 is the best. 여행이 최고다. 자, I think, I think로 문장 시작을 하면서 본인의 의견을 말했거든요. 응? 자, 여러 가지 뭐 상대에게 내 의견을 말할 때, 말씀하실 때 쓰실 수 있는 그 앞에, 앞에 이제 시작하는 그 쿠션들 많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우리 정리했었었죠. Personally, I think. Personally, I think. 뭐 개인적으로 내 생각에는 뭐 이렇게도 갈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물어보는 이제 의문문 패턴으로 Don't you think? Don't you think? 뭐뭐인 것 같지 않아? 뭐뭐 뭐 이렇게 이런 것 같지 않습니까? 이렇게 갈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I feel, I feel that. 그래서 뭐 내가 느끼기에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뭐 이런 표현을 쓰실 수도 있었죠. 음, 이 표현들도 다 꼭 알아두셔야 되는 표현들이었죠. 예. 자, 여튼간에 이 남자는 그 여행이 스트레스 해소에는 최고다라고 한 거예요.
그쵸. 뭐 시간적인 여유만 있으면 여행처럼 좋은 게 없겠죠. 저번 시간에는 우리 왜 어디로 휴가 갈까에 대해서 의견 나누는 대화 내용 보면서 뭐 하와이, 하와이 얘기도 나왔지만 어, 정말 뭐 일이다, 뭐 공부다, 집안일이다 여러 가지 것들로 이렇게 스트레스가 정말 이렇게 찼을 때는 어디로 확 하고 take off! 떠나고 싶은 생각 들죠. 지금 이 여자 주인공이 딱 그런 상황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여자 주인공이 뭐라고 맞장구를 쳤냐면 Yeah, you're right. Yeah, you're right. Yeah, you're right. 그래, 맞아. 이렇게 맞장구를 쳤어요. 그러니까 동료의 의견에 공감을 하고 동의를 한 거죠. 자, 그리고 이유까지 덧붙였습니다. 어떤 이유? Traveling makes us refresh ourselves. Traveling makes us refresh ourselves. Traveling makes us refresh ourselves. 자, traveling, 이 여행은 makes us, 우리를 만들어준다. 어떻게? Refresh ourselves. 우리의 기분을 refresh, 전환시켜주는 뭐 이런 말이죠. 그래서 여행은 우리 기분 전환을 시켜주지란 말이에요. Right? 오케이. 본인의 의견에 동의를 하는 여자 동료의 말에 한 번 더 맞장구를 칩니다. That's exactly what I think. That's exactly what I think. That's exactly what I think. 그래, 내 생각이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걸세. 내 말이 그 말이거든. 요런 뜻이죠. 어, 지난 시간에 요런 상황에서 쓰실 수 있는 이 맞장구 치는 표현 두어 가지 제가 더 가르쳐 드렸었는데요. 뭐뭐 있었죠? 그렇죠. There you go. There you go. That's what I'm talking abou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자, 요런 말들로도 상대의 말에 동의하면서 아주 그냥 격하게, 격하게 맞장구 칠 수 있다. 기억나시죠? 자, 내친 김에 오늘 Extra Expressions에서 또 다른 여러 가지 표현들 제가 더 가르쳐드리고 정리할 거예요. 잠깐만 기다리실게요. 오케이? Alright. 자, 오늘 대화 여기까지였죠? 네. 자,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음, 먼저 상대의 의견을 물었어요. What do you think is the best way to get rid of stress? 자, 뭐라고 의견 냈죠? Well, I think traveling is the best. 자, 의견에 동의를 했습니다. Yeah, you're right. Traveling makes us refresh ourselves. 자, 맞장구를 치면서